원점 지나고, 그지? 근데 a제곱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야. 이렇게 돼 있는데 아래로 볼록이네요. 이렇게. 근데 얘는 위로 볼록이네라는 얘기지. 이렇게. 그리고 x는 3은 여기 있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지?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어디서부터야? 0부터 3까지겠네. 그지? 그러니까 integral 0부터 3까지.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을 빼는 거야. 위에 있는 식이 얘니까. Ax제곱 빼기 이걸 빼. 그럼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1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적분해. 그러면 a 플러스 1은 앞으로 나가고 얘만 3분의 1 x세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게 0부터 3까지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게 SA라고 하는 거지. 그지? 3 집어넣으면 27이니까 약분해주면 9 남네. 그러니까 얘가 9a 더하기 1. 이게 넓이라는 얘기지. 이해 갔어? 응. 자, 근데 문제가 뭐야? A분의 SA. 9a 더하기 9. 이거란 말이야. 이거의 어떤 값? 문제 봐봐. 최소값. 자, 2차식이면 완전제곱식으로 만들겠지만 이렇게 최소값 나와. 산술기하 평균 하라는 얘기입니다. A로 나눠 9 더하기 A분의, 아이고, A분의 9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잠깐만. 맞나 이게? 9a 더하기 9 맞지? 그지? A, 이게 SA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A라고 했다. 근데 뭐가 이상하다. 아이고, 여기 잘못 썼어. 여기 A제곱이야. A제곱, A제곱, A제곱. 그지? A제곱. 그래서 요거를 갖다 나눠주니까 9a 더하기 a분의 9 이렇게 나와야지. 그래서 얘 산술기하를 해주면 요걸 곱했을 때 숫자, 문자가 없어져야 되잖아. 그지? 얘하고 얘 곱하면 없어지고 81이 남는다. 그래서 9가 나오니까 얘 최소값은 얼마다? 18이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오케이? 여기 a제곱이었어.